자, 됐니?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연속함수를 판단한다는 건, 즉 이거 함수를 봤을 때 얘가 연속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고 싶다 그런 내용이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가지고 만약에 fx랑 gx가 연속이다. 혹은 어느 구간에서 연속이다도 뭐 다 똑같은 얘기하는데 x는 a에서 연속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 우리 fx랑 gx를 가지고서 뭐 할 수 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다 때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새로운 함수 있죠. 걔도 무슨 함수다고? 걔도 무슨 함수?
얘도 연속.
아, 얘도 새로운 연속함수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얘 또한 새로운 연속함수가 됩니다. 이건 되게 간단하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항상 또 주의해야 될 게 뭐였어요? 소은아, 여기서? 나누기 할 때 항상 뭐가 되면 안 된다? 분모가 0이 되면 안 된다. 그냥 그거 하나만 주의하시면요, 뭐 별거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더 옆에 이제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써졌네. 두 번째, 덧셈과 뺄셈 보도록 할게요. 봐봐. 여러분들 일단 그냥 간단하게 다시 얘기를 할게요. 연속함수랑요. 연속함수를 더하기 빼기. 일단 첫 번째는 덧셈 뺄셈 얘기할 거야. 더하기 빼기를 하잖아요. 그럼 이건 무조건 무슨 함수다? 연속함수입니다. 이건 뭐 그냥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여기까지 아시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것도 중요한데 연속함수랑 불연속함수를 더하기 빼기 하잖아요. 그럼 얘는 무조건 불연속입니다. 무조건 불연속이야. 여기까지 뭐 받아들여지죠? 여기까지 오케이? 됐어요? 근데 세 번째가 중요하겠죠? 세 번째 보시면 내가 뭐라 써놨냐? 세 번째 보시면 불연속이랑 불연속 있죠? 얘를 플러스 마이너스 하잖아요. 그럼 얘는 연속이 될 수도 있고요. 불연속이 될 수도 있어요. 선생님 그거 어떻게 판단해? 그냥 직접 그때그때 다 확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그 예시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그 예시를 설명을 할 건데 이건 여러분들 이런 걸 잘 하셔야 돼요. 이제부터 여기가 진짜야. 이 함수를 보고서 이게 연속 함수인지 아닌지를 잘 따져야 돼요. 이게 fx고요. 옆에 있는 내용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gx입니다. 자, 얘도 지금 보시면요, fx도 gx도 전부 다 어디에서 어떻게 되어 있죠?
1에서
1에서 뭐 하고 있어? 불연속하고 있죠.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여러분 지금 보시면 fx랑 gx가 전부 다 1에서 불연속을 하고 있어요. 그럼 봐봐. 아, 선생님 1에서 그러면 fx 더하기 gx는요, 이거는 x는 1에서 연속할 거야? 이딴 게 질문이 들어와요. X는 1에서 연속할까요? 혹은 fx-gx는 여기에서 연속을 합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이게 연속할지 불연속할지는요, 저도 다 따져봐야지만 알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봐. 이걸 어떻게 따집니까? 라고 하면요, 자, 잘 봐. Fx랑 gx에 대해서 먼저 쓰는 게 좋아요. 봐봐. 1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죠. 그러면은 내가 뭐부터 썼냐? 1 마이너스부터 썼네. 1 마이너스 1, 1 플러스. 그러니까 극한값 말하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극한값을 적고 시작을 할게요. 자, fx부터 봅시다. 자, fx 좌극한 얼마야? 1. 함수값 얼마야?
1,
1. 그 다음에 우극한 얼마야? 2. Gx 좌극한부터 얼마? 1, 1, 0이야.
1,
여기까지 얘 가야 안 가야? 도훈아 얘 가 안 가? 가야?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조합하시면 되는데 봐봐. 내가 만약에 판단을 하고 싶은 게 fx 더하기 gx를 판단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그냥 말 그대로 다 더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더하니까 2, 2, 2 어떻게 된다? 얘는 뭐야? 연속인 거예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fx 빼기 gx를 한번 확인해 볼래요. 그럼 얘가 얼마야? 0, 0, 그 다음 얘가 2죠. 그럼 다르죠. 어떻게 돼요? 불연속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직접 해봐야지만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오케이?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내가 뭐로 판단하고 있냐? 곱셈일 때 보도록 할게요. 자, 곱셈일 때는요, 연속 곱하기 연속하면 연속이고요. 연속 곱하기 불연속하면요, 또 모르고요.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해도 모릅니다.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매번 다 확인을 해 주셔야지만 합니다. 자, 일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연속 곱하기 불연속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곱하기 불연속부터 볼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당연하지만 불연속이 될 수도 있고요. 연속이 될 수도 있어요. 판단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그래프를 봤더니 봐봐. 얘가 fx고요.
얘가 gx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하십니까? 됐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좀 잘 보셔야 돼요. Fx는 무슨 함수죠? x는 a에서? 불연속이죠. 얘가 불연속이에요. Fx는 불연속이고요. 불연속이고요. 그 다음에 gx는 어때요? 연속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gx는 연속인데 얘네들을 뭐 할 거예요? 곱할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잘 보세요. 여기서도 당연하지만 그래서 a 마이너스 a, a 플러스 이렇게 하면서 다 표를 써봐야 됩니다. 일단 곱하기 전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보시면은 얘는 알파, 베타, 감마 이 순서대로 나올 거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gx 보세요. 얼마 얼마 얼마죠? 뭐라?
0,
0, 0, 0이에요. <laughs> 소은아 이씨. 자, 보세요. 그랬더니 fx 곱하기 gx 하시면 얼마 나와요? 이것도 싹 다 0, 0, 0이 나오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연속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그래서 얘는 조금 특이하긴 합니다. 봐봐. 불연속이랑 연속이랑 곱하면은 대부분 불연속 되거든요. 불연속이랑 연속을 곱하면 대부분 불연속인데 연속이랑 불연속이랑 곱해가지고 연속이 만들어지는 케이스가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지금 같은 케이스에서 딱 보면 어때요? 어떤 케이스에 얘 연속이 돼 있어? 얘가 불연속해지는 그 타임이 있죠. 그 타임에 얘가 뭘로 모으면 돼요? 0이면 돼요. 그러니까 불연속 함수가 여기서 끊어졌죠. 그 타임에 연속 함수가 그 타임에 얘가 0을 가져가잖아요. 그럼 얘를 곱셈을 하면서 0을 다 상쇄시켜 버릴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만약에 선생님이 여기가 0이 아니라 다른 값이 들어갔으면 분명히 어떻게 돼 있어요? 바로 다 캔슬 나요. 다 같아져 버리지 않으니까 다 캔슬 나고 그냥 바로 불연속으로 빠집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얘는 거기에서 제가 써놓긴 했죠. 그게 중요해요. 거기 밑에다 제가 써놨을 걸 뭐라고 써놨냐? 그러니까 연속한 애랑 불연속한 애랑 곱셈을 해가지고 연속이려면요, 불연속의 그 끊어지는 타이밍에서 연속 함수가 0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이거는 이거 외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됐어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것도 곱셈의 일종인데 요거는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입니다. 옆에 있는 애를 보시면요, 얘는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에요. 마찬가지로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도요, 어쩔 때는 대부분은 불연속인데 가끔 연속이 나옵니다. 이 문제는 사실 잘 안 나와요. 얘보다는 얘가 더 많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얘는 그냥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얘는 잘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런 케이스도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 이해를 하셔야 돼요. 뭔가를 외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걸 이해가 아니라 암기로 받아들이는 순간 조금 힘들어집니다. 그냥 잘 이해하십시오.
영미야, 그림 알아볼 수 있지?
네.
정말?
네.
개뻥.
네.
어?
뭐라고요?
알아볼 수 있어요?
네.
못 알아보잖아. 어?
아니에요.
알아봐요?
알아봐요.
뻥치지 마. 자, 뭐 이렇게 생겼을 때도 보도록 할게요. 그냥 빠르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봐봐. 얘는 gx고요. 아, 빠르게 보자. Fx랑 gx랑 다시 또 어디에서 문제입니까? 1에서 문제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죠. 병민아 불러. Fx
마이너스, 아, 2분의 1.
2분의
2분의 1.
1, 2분의 1, 3.
3.
소나.
네. 2, 2, 3분의 1.
아, 얘네들이 곱하면 전부 다 얼마 돼요?
1.
1, 1, 1이죠. 불연속이랑 불연속이랑 곱해서 연속이 만들어지는 타이밍도 있긴 있습니다. 뭔 이해가셔요? 연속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물론 대부분 불연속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뭐라고 써놨어요? 도훈아, 네 번째 뭐라고 써놨어 내가?
연속일 때 합성함수.
이제는 합성함수 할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제 합성함수 했을 때도 보도록 할게요. 야, 합성함수는 여러분들 합성함수는 왜 케이스가 네 가지인 줄 알아요?
아.
곱하기 때는 왜 세 가지였는데 합성에서는 왜 네 가지야? 왜 그런 거야? 빨리 말해.
자리 바꿔.
아, 그쵸. 자리 바꾸는 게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리 바꾸는 게 의미가 달라지고요. 여러분들 뭐 일단은 그냥 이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연속함수랑 연속함수랑 합성하시면 연속이고요. 그 나머지 세 가지는 다 그때그때 타이밍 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정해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극한이 좀 짜증나는 게 정해진 게 거의 없습니다. 그냥 그 타이밍별로 다 표 쓰세요. 여러분들 표 쓰는 게 제일 쉬워요. 표 안 쓰시고 풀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합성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예, fx. 여러분 천천히 잘 봐두세요. 얘가 이거 써놔야 되는구나. 예, 합성함수가 진짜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합성함수부터는 가볍게 생각할 수는 없어요.
야, GX가 특히 그래프가 복잡하게 생겼는데 알아볼 수 있습니까? 다 알아보실 수 있죠? GX? 어떻게 생긴 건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그럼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뭘 할 거냐면 G, F, X에서요. X는 1에서 연속인지 물어볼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제 연속일 때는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요. 봐봐. 일단 X에서 시작할게요. X가 1 마이너스 1, 1 플러스 시작할 거고요. 여기에서 먼저 뭐부터 들어가야 되죠? G랑 F 중에서 FX로 들어가야 되죠. 봐봐. FX를 타고 가볼게요. 봐봐. 자, 여기에서 보시면요. FX 기준으로서 자, 봐봐. 1 마이너스 좌극한 얼마야? 플러스 1이죠. 1 마이너스 좌극한 플러스 1이야. 자, 봐봐. 여기서는 이제 이것도 써줘야 돼. 1 뿌리니 마이너스니 그대로니? 1 뿌리야 마이너스야 그대로야?
1 마이너스
그대로죠? 봐봐, 여기 이게 수평선이야, 수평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봐볼게요. 자, 여러분들 1 마이너스라는 거는 1 마이너스라는 건 1보다 아주 작은 위치에서 가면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에서 1보다 아주 작은 위치 여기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얘가 1보다 큰 값이야, 1보다 작은 값이 아니면 그냥 그대로 1이야. 그냥 그대로 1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이때는 그냥 1이야. 여기까지 오케이? 이거는 그냥 1이야. 그럼 봐봐. 1 그 자체를 보도록 할게요. 1 그 자체는 얼마니? 1 그 자체는 마이너스 1이죠. 얘는 뭐 그게 방향성이 생기지가 않을 거예요. 됐죠? 이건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1 뿌릴 때 보도록 할게요. 자, 1 뿌리라는 거는 봐봐. 일단 1 뿌리면 어디로 가요? 도훈아 어디로 가? 어느 값으로 향해 가고 있어? 1 뿌리면 0을 향해서 가고 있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1 뿌리면은 여기서 살짝 앞에 있잖아요. 여기까지. 그 이러면은 0보다 큰 값 이렇게 또 갈 거 아니야. 얘가 0보다 큰 값이야, 작은 값이야? 이거 왜 고민해, 새끼야. 여기로 갈 거 아니야. 여기로 가면 이게 0보다 큰 값이야, 작은 값이야?
8
작죠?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디로 간다고요? 0 마이너스로 가는 거야. 여기까지 하셔? 이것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합성함수에서는 이것까지 체크하셔야 돼. 합성함수일 때는. 오케이? 이해가요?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다 체크해서 쓰셔야 돼요. 얘들아 이해 가요 안 가요? 도훈아 정말 이해 가 안 가? 가요? 어. 자, 봐봐. 그럼 gx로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gfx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Fx가 1이래요. 그럼 gfx 그러니까 g1이라는 소리죠. g1 얼마니?
0.
0이죠. 그래서 얘는 0이에요.
얘는 이렇게 가서 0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그 다음에 fx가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럼 gfx는 얼마나 되는 거야? 얘가 g 마이너스 1을 물어본 거야. g 마이너스 1 얼마야? 그대로 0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뭐 여기 g 마이너스 1 0이잖아. 뭐야, 왜요? 이해 가요? 정말로? 뭐 일단 알아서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0 마이너스로 가면 얼마야? 0 마이너스로 가면
0,
0 마이너스로 가면 0이죠? 그러니까 여기 0 마이너스니까 여기 0 마이너스면 이쪽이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도 0이긴 한데 아 뭐 이것도 한번 따져보자. 얘는 중요하지 않은데 0 뿔이야 0 마이너스야 0이야?
0, 8,
0 뿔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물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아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게 어떻게 됩니까? 여기 좌극한 0이죠. 함수값 0이죠. 우극한 0이죠. 다 같죠. 얘가 무슨 뜻이야? 이 세 개가 같다는 건 무슨 뜻이랑 똑같다고요? 연속하다라는 뜻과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무슨 함수? 연속함수입니다. 이렇게 보고 넘어가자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잘 봐주시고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잘 이해해 주셔야 돼요. 그다음에 구간별 함수, 이 함수가 두 개로 쪼개진 게 있는데 뭐 그거 그냥 읽어보세요. 어차피 문제 풀면서 보시는 게 더 이해가 잘 갈 겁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갑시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아, 오래 걸렸다. 뭐 왜? 없어요?
두 번째 장이 두 장이라서.
아, 병민이 안 받았어요?
네.
어? 너 왜 안 받았어? 어, 그렇네? <laughs> 자, 가볼게요. 두 번째 최대 최소 정리입니다. 자, 보세요. Fx가 일단은 첫 번째로 무슨 구간이어야 되고요?
닷,
닫힌 구간 A에서 B까지, 그러니까 닫힌 구간 A 포함하고 B 포함한 닫힌 구간에서 두 번째 조건은 뭐다?
연속,
연속하는 경우에는요, 무조건적으로 뭐가 나온다고요? 최대값, 최소값이 둘 다 나오게 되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됐어요? 반례 보도록 할게요. 반례. 첫 번째 닫힌 구간이 아닐 때는요, 봐봐. 반례가 뭐 반례만 이해하시면은 저거 자체는 쉽습니다. A랑 B랑 닫힌 구간이 아니에요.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완벽하게 닫힌 구간이 아니라는 전제하에 얘는 반 뭐라고 해야 되냐? 한쪽은 닫혀있고 한쪽은 열려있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에는 무슨 값은 있고 무슨 값은 없어요?
최소값은 있지만 최대값이 없죠. 왜요? 여기에서 닫힌 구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렇게 생기면 최대값, 최소값이 무조건 존재를 할 수 있는데 뭐 하여튼간에 닫혀 있어야지 무조건 존재합니다. 그다음에 반례 두 번째 보시면요. 연속이 아니면요. 연속이 아니면은 얘가 닫힌 구간이어도 그래서 이 사태가 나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이 사태가 나면서 여기가 닫힌 구간이어도 뭐 난리가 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이건 뭐 쉬운 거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값 정리 보도록 합시다. 사이값. 자, 여러분들 사이값 정리 중요해요. 네모 3번 보세요. 네모 3번 보시면 사이값 정리 어떻게 되어 있다고 하니? 읽어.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fx가 그렇죠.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어야 돼요. 첫 번째 조건입니다. 다음 두 번째.
FA가 B보다.
아니, 양쪽 끝값 있죠. 양쪽 끝값이 다르다는 전제하에 됩니다. 양쪽 끝값이 같아버리면 좀 문제가 있어요. 오케이? 다르다는 전제하에 봐봐. 이게 조건이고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FA와 FB 사이에 그냥 임의의 값 K에 대해서 임의의 값 K에 대해서요. FC는 K를 만족하는 값이 만족하는 C가 A랑 B 사이에 존재한다는 소리예요. 적어도 한 개는 존재를 한다. 이겁니다. 야, 이게 그래프를 그리면 되게 복잡한 말인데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게 당연하거든요. 이 사이값 정리가 뭐냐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야, 병민아 지금 너 몇 살이냐?
저 17살이요.
너 18살 아니야?
저 생일 안 지나서 네.
아, 그래? 너 17살이냐? 몰라. 아, 일단 17살이라고 했죠. 여기까지 오케이? 야, 그럼 병민이가 16살이었던 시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선생님 전혀 15살에서 16살 스킵하고서 17살이 됐어요. 이거 말도 안 되죠. 그냥 되게 당연한 얘기를 해놓은 거거든요. 여기까지. 17살이면요. 무조건 병민이한테 16살인 시절이 있습니다. 이게 당연한 연속의 정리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이게 사이값 정리예요. 오케이? 막 갑자기 건너뛰지 않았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은 뭐 이런 겁니다. 봐봐. 아, 여기에서 그래프를 그릴 건데 여기서 스타트를 해서 여기 A, 여기 FA, 여기에서 스타트를 한 다음에 여기서 엔딩이 났습니다. 여기 B, 여기 FB.
여기서 ending은 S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랬을 때 중간에 FA랑 FB 사이에 K가 있어요. 여기 이 K 이렇게 쫙 선을 그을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서 스타트해서 여기에서 끝날 때 K를 무조건 어떻게 될 거다? 지나갈 거다. 이거 되게 당연한 얘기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되게 당연한 얘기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 번 지나갈 수도 있지만 물론 여러 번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꼬불꼬불 해가지고요. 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막 두 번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고 세 번 지나갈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간다 안 간다? 가요? 그래가지고 그 아래 네 번째 네모 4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값 정리와 근의 존재. 이번엔 이겁니다. 봐봐. 자, 봐봐. 여기에서 요번에는 어디서 출발해서? 음수에서 출발을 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 양수에서 게임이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무조건 어딜 지나갈 거다?
0.
0을 지나갈 거다라는 게 당연하지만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지나가면 당연히 어느 순간 여기서 0이 되는 순간이 언젠간 존재를 할 겁니다. 이게 사이값 정리와 근의 존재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됐습니까? 이건 되게 쉬운 내용이라서 그냥 잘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